자, 이어서 활동 이 번 소수점을, 소수점의 이동을 알아보시오. 황설탕과 백설탕이 있네요. 자, 황설탕 한 봉지는 이 점 칠이이 킬로그램, 백설탕 하나는 오 점 영 킬로그램이죠. 자, 그럼 황설탕 열 봉지는 몇 킬로그램입니까? 즉, 황설탕이 이게 예, 한 개가 아니라 곱하기 십, 즉 열 봉지, 열 번 더해야 돼요. 이 점 칠이이가 열 개 있어요. 열 개 있으면 모두 몇 킬로그램이 될까요? 예, 이십칠 점 이이 킬로그램이 되죠. 자, 우리, 어, 삼 킬로그램이 열 개 있으면 삼십 킬로그램이 되죠. 그쵸? 그것처럼 이 점 칠이이 킬로그램이 열 개가 있으면은 이십칠 점 이이 킬로그램이 된다는 거. 근데 황설탕 백 봉지는 몇 킬로그램입니까? 즉 이게 또 십 킬로그램, 아, 이 점 칠이가 백 봉지예요. 백 봉지니까 이거는 이십칠이 아니라 하나 더 커져서 이백칠십이 점 이 킬로그램이 되겠죠. 백설탕 한 봉지 십분의 일은 몇 킬로그램입니까? 우리 백설탕 하나는 오 점 영인데요. 이걸 열 등분한 거예요. 그러면은 오가 아니라, 오가 아니라 영 점 오 킬로그램이 되겠죠. 영 점 오 킬로그램이 열 개가 있어야지 오 킬로그램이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십분의 일 봉지는 영 점 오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백설탕 한 봉지에 백분의 일은 몇 킬로그램입니까? 그러니까 더 작아지겠죠? 그래서 영 점 영오 킬로그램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빈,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. 자, 잘 보세요. 이 점 칠이이 킬로그램의 열 배는 이십칠 점 이이였어요. 이십칠 점 이이의 열 배는 이백칠십이 점 이였죠. 거꾸로 오 점 영 킬로그램의 십분의 일, 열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는 영 점 오 킬로그램이었습니다. 영 점 오 킬로그램을 또 십분의 일, 십 등분한 것 중에 하나는 영 점 영오였습니다. 자, 요거 중요한데요. 여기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, 자, 이렇게 자연수 몇 배, 열 배, 열 배씩 갔을 때 소수점은 한 칸씩, 예, 한 칸씩, 여기서 또 한 칸씩, 즉, 어, 열 배, 소수를 열 배씩 하면은 소수점은 어느 쪽으로 이동합니까? 예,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하죠. 그러나 소수를 다시 여기서는 열 배가 아니라 십분의 일 배씩 하면은 소수점은 어느 쪽으로 움직입니까? 앞으로 움직이죠. 즉 소수점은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요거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자유스럽게 소수점을 이동할 수 있다는 거. 열 배씩 하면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, 그리고 십분의 일 배씩 하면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